한국지역자활센터협회가 빈곤보호와 극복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주제로 지난 29일 여의도 이룸센터에서 정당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문성필 기자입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전국의 지역자활센터에서 일자리를 제공한 빈곤층이 2010년 6만여 명에서 2011년에는 8만 4천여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또 2005년부터 2009년까지 5년간의 소득을 분석해 우리나라 가구의 빈곤 경험 실태를 조사한 결과 최소 한 해 이상 절대 빈곤층으로 떨어진 경험이 있는 가구가 24%, 상대 빈곤층을 경험한 가구도 35.1%에 달했습니다. 한국지역자활센터협회가 빈곤 극복과 자활사업 지원 시스템 개선을 목표로 총선 공약 5대 정책과제를 발표하고 정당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새누리당 보건복지위원회 이영찬 위원과 민주통합당 허윤정 정책위 부위원장, 그리고 통합진보당 노항래 정책위원회 공동의장과 자활센터협회 관계자 등 100여 명이 토론회에 참석했습니다. 한국지역자활센터협회는 이날 토론회에서 차상위 계층 설정 기준 확대, 맞춤형 개별급여제 도입, 현실적 근로장려세제 도입, 양질의 자활근로사업 일자리 제공, 자활사업 지원 시스템 개편을 5대 정책과제로 제안했습니다. 이어진 토론에서 각 정당 참가자들은 이날 발표된 5대 정책과제의 필요성을 인정하면서도 지원 규모와 예산, 실현 가능성 여부 등 세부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지역자활센터협회와 각 정당 관계자들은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실현 가능한 자활지원 정책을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복지TV 뉴스 문성필입니다.